이리 와. 알콩이. 니, 니가 알콩이야? 알콩이. 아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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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콩이. 알콩이 사랑해요. 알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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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콩. 어머. 아, 우리 똘망이 알콩이. 꽁꽁꽁꽁꽁꽁꽁꽁꽁. 꽁꽁꽁꽁꽁꽁꽁. 알콩. 그래도 털을 세우고 있는 거 봐요. <laughs> 귀여워. 털을 세울 수 있는 능력도 얘네들이 자라면서 하는 능력이. 아유, 꼬지. 아이, 꼬질꼬질. 그쵸. 너무 귀엽죠. 어, 근데 옆에 보시면 어머, 이렇게 꼬질꼬질하니 니네는. 야, 꼬질꼬질하고 응? 그러지 말라고 이게 쌀겨로 해서 몸 좀 부비비 부비부비 하면서 좀 때 좀 벗기라고 쌀겨놨는데 어찌 이렇게 꼬질꼬질하세요? 집에 가려고? 응, 집에 갈라 그랬는데 엄마가 이렇게 막아. 어디 올라와봐. 옳지 옳지 옳지. 올라와 올라와. 음. 우쭈쭈쭈쭈쭈. 오구구구구구구. 어머, 털이 바짝 쓴 게 보이시나요? 이것도 능력이거든요. 너무 어리면 이렇게 털이 또 바짝 쓰지도 않아요. 조금 조금 자라면서 예, 하나씩 하는 음, 제스처예요. 음, 앉아볼래? 어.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엄마 여기 있네. 니네 엄마 여기 있네. 응? 니네 엄마 여기 있네. 너라도 찌찌 먹어. 응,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어디? <laughs> 아이고. 이 뒤통수만 보면 진짜 원숭이도 같고 미어캣 앞쪽 말고 뒤에서 보면 에잉? 원숭이라고 했다고? 아니라고 미어캣이라고? 아이고, 야, 아가를 데리고 버쩍버쩍 쓰면은 어떡하라는 얘기야. 찌찌 먹어야 되는데. 자, 여러분은 생생하게, 응? 아기 미어캣이 엄마의 찌찌를 먹고 있는 상황을 보시고 계십니다. <laughs> 이야, 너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완전 귀여워. 음. 완전 귀여워. 그치? 엄마가 살살 움직여야지. 음. 알콩아, 혼자 먹으니까 더 맛있지? 어, 알콩아. 알콩이. 혼자 먹으니까 더 맛있지? 응. 찌찌는 잘 나오세요? 네, 찌찌는 잘 나오세요? 야, 찌찌 나와? 음, 어서오세요. 지인님 어서와요. 잠시만요. 제가 좀 신중해서. 야, 너 찌찌 안 나와. 어떻게 된 거야? 먹는 걸 제대로 못 먹었어? 와, 미어캣 찌찌 만지기 힘든데. 왜? 어, 어떻게? 야, 찌찌가 안 나와. 어, 미치겠네. 어, 근데 제가 여기에 지금 조이가 혼자 있길래 제가 알콩이를 올려놨더니 혼자 지금 먹고 있거든요. 근데 원래 미어캣이 저리 나, 아, 젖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보기 힘들거든요. 근데 여기 이렇게 앉아 있어서 제가 기회를 주길래 젖을 짜는데 뭐 젖이 안 나와. 한 방울도 볼 수가 없어. 어머, 어머, 어머. 뭐지? 야가 뭐냐, 너?
야, 젖이 이렇게 안 나오는데 젖을 어떻게 먹어, 애기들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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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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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아, 미안해. 어, 니네 엄마 젖 나오디? 아, 나 미치겠네. 야, 알콩아, 아이고, 미안해. 알콩아, 너네 엄마 젖 나왔니? 엄마 젖 짜보니까 안 나오는데? 응. 아, 저리 가봐. 아이고.